어, 개피고.
일단 인사 먼저 해.
안녕! <laughs> 개피고. 여기 어디야?
왜 왔는지 알아?
아, 몰라. 아, 아, 어제 일찍 들어오라 그러더니 다 이유가 있었구만.
응. 너가
어.
운해 보고 싶다 그랬잖아.
아니, 그런 적 없는데.
<laughs> 운해 보고 싶다 그랬잖아. 한 번도 못 봤다고.
누, 누가? 아, 나 봤어.
그래서 운해 보여주려고 왔는데 우리가 조금 늦은 것 같아.
어. 그래, 그럼 조금 서둘러 볼까?
어.
이왕 온 김에.
어.
오케이.
봐야 되니까 빨리 한번 가보자.
오케이.
여기는 수종사야, 수종사. 그죠?
수종사?
어, 남양주에 있는 수종사.
어.
저 위에까지만 올라가면 돼. 저기 위에 보이는 절 보이지? 어, 저기까지만 가면 돼.
아. 오케이.
서둘러서 가보자.
어.
어, 진짜.
어?
그렇지. 참배자 출입 금지. 저쪽 반대편에 가도 좋은데. 그
어. 이게 원래 다 운해야?
아니, 운해가 이제 이렇게 쫙 끼는데 아쉽네.
응.
차들이 계속 올라온다.
응. 그러게.
여기 절 오신 분들일 수도 있고.
응. 이렇게 절 올라오려면 체력이 돼야 돼.
전에는 아버지랑 걸어서 왔었거든.
진짜?
이렇게 해가지고 정상 운길산 갔다가
<laughs>
어떠냐고. 이렇게 바로 와가지고.
좋아. 예뻐. 뭔가 아차산 느낌이야. 아차.
아차산보다 더 좋지.
<laughs>
아차산보다 훨씬 좋지.
대신에 오빠 심장 터지잖아.
낮이면 상관없는데 밤이어가지고 놀랬어.
나 잠들었잖아. 어. 난 오빠가 일어나라고 말로 안 하고 <laughs> 대신 응, 차로.
그렇게 될 줄 몰랐어. 어쨌든 해뜰 시간은 지나긴 한 것 같아.
이 정도 밝히면 벌써 뜬 거 아니야?
해는 아니잖아.
저기가 봐봐. 이렇게 갈수록 이쪽이 빨갛잖아.
응, 응, 응.
저기가 뜬다는 데 아니야. 뜨는 데 아니야. 근데 이 정도면은 또 달은 떴네.
음,
몇 분이?
이십팔.
이 분 남았네요. 아, 여기 볼 때도 많이 있잖아. 물의 정원도 있고.
음, 비행기.
맞아.
방귀 낀다.
어, 저기 방귀 뀌는 거야?
응,
저기 하얗게 저 뒤에.
응.
다 했다, 다 했다, 다 했다. 우와.
아, 내가 올라온다 했잖아.
멋있다, 멋있다, 멋있다.
응,
진짜 올라온다. 우와. 우와. 벌써 저 반절 올라왔어. 진짜 금방 올라온다. 그치?
응.
다 올라왔어. 강렬하네.
응.
일출 본 느낌 어때?
십이월에 일주.
운해는 못 봤는데 일출은 봤다.
다 줬다?
진짜 이제 다 떴,
오, 엄청 동그랬어.
진짜 다 떴어. 멋있다. 어때? 차 타고 다 올라와가지고 오 분, 십 분만 걸으면은 정상인데.
운해 어디 있어?
운해는 다음에 봐야지. 그 대신 따뜻한 국밥 먹으러 가자.
무슨 것 봐.
일단 가보자.
오케이. 수육실이래.
육수실이거든. 우와. 국물이 뽀얗네. 진짜 맛있겠다. 음.
음, 간 해야겠다.
<laughs> 간하라고 했잖아.